안녕하세요. Econonymous. 두 번째 만남에 이어서 이번의 영상에서는 채무자의 입장에서는 채무 변제를, 채권자의 입장에서는 원금 회수를, 입찰자의 입장에서는 수익 창출을, 세 입장을 고루 생각해보게 되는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세 번째 만남이 있었습니다. 제가 이 일을 사백 벌이는 되지만 안 할 것을 마음먹은 이유 중 하나이면서 동산경매 시장을 꼭 사람들에게 알려야겠다라는 마음을 굳히게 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사례로 돌아가겠습니다. 저녁 열 시경 다급히 전화가 왔습니다. 역시 동산경매로 집의 물품들이 압류되었다네요. 어떻게 도와주실 수 있는 것인지 물어보셨습니다. 당사자는 당장 내일 모레 압류이기에 몹시 초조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집안의 살림 품목들은 어떤 것들이 갖추어져 있는지, 압류된 물품들은 무엇인지, 품목들이 언제 구매한 것인지, 품목들이 원래 가치는 얼마였는지, 품목들이 현재 가치는 얼마인지, 채무 금액이 얼마인지, 변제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지, 변제할 의사가 있는지, 채권자가 어디 소속이거나 누구인지, 배우자가 있다면 이 사건을 인지하고 있는지, 배우자에게 숨겨야 하는지, 아이가 있다면 아이는 학생인지, 아이의 나이는 어떻게 되는지, 이 사건이 있음을 인지하고 있는지, 이런저런 얘기들을 하며 초조함을 천천히 풀었습니다. 사례에 앞서 압류 집행을 할 때에는 의자와 원탁 세트라던가 티비 장식장 이런 품목은 대개 압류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동산경매 집행 물건은 품목마다 하나씩 감정이 되어 있을 뿐이지 각계 매각이 되지 않습니다. 일괄 매각을 원칙으로 하여 집행합니다. 개별 매각을 하면 감정가가 올라가고 최저 입찰가가 상승하면 입찰자에게도 부담이 될 것이고, 채권자는 채권 회수 기간이 늦춰지며 채권자의 채권 금액에서 변제될 금액도 줄어듭니다. 입찰자가 없거나 낙찰률이 저조하게 된다면 집행관은 다시 한 번 더 재방하여 매각 진행을 해야 합니다. 집행관의 인건비도 있으며 집행관 서기의 인건비 역시 발생하게 됩니다. 매일매일 수백 개의 집행 신청건이 발생하는 와중에 압류한 물품들이 불필요한 품목들이라서 사건이 더 불어나게 되는 효과를 낳습니다. 그렇기에 당사자, 채권자, 입찰자, 집행관 모두에게 다방면으로 손해가 발생하기 때문에 일괄 매각의 원칙 테두리 안에서 합리적인 물품들만 압류하게 됩니다. 동산경매의 신청은 채권자가 정말로 당사자의 품목을 매각해서라도 채권 회수를 목적으로 신청하는 것도 있지만, 채권자 역시 제일 좋은 방법은 채무 변제를 받는 것입니다. 동산경매 신청은 당사자에게 집행력이라는 압력을 가하여 독촉하는 독촉 절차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사례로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이번에 만났을 때는 저와 말도 안 섞더군요. 어쨌든 입찰하러 가기 전 당사자에게 입찰하러 사람들이 올 것이므로 초조한 모습이나 불안한 모습 내비치지 말아달라고 얘기했습니다. 물품 감정가는 이백오십만 원대로 기억합니다. 최저 입찰가는 이백오십만 원으로 시작인 것이지요.
사백만 원까지 입찰을 해주기로 하였습니다. 물품들의 중고가격은 삼백오십만 원 정도로 보여졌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자녀의 침대를 좋은 곳으로 샀다는 말을 전해들었고 주소지의 아파트 가격과 갖추어 놓은 물품의 분위기, 당사자의 차량 등을 놓고 보았을 때 분명 사백만 원을 회수하고도 남을 것이라 느꼈습니다. 이백오십만 원에서 시작하여 만원씩 얄밉게 졸졸 따라갔습니다. 어느덧 삼백만 원이 넘어가고 사백만 원을 근접해가는 시점, 돈 내놓고 하입시다 하면서 돈 가방인지 돈 지갑인지 수십 장의 수표 중에서 천만 원짜리 수표 최소 열 장은 넘게 들고 있는 걸 봤습니다. 대여섯 장 끄집어내어서는 집행관과 제 앞에 툭 던지더군요. 그래서 저는 아저씨 육천만 원에 사실 거예요? 라며 좀 더 감정적으로 입찰할 수 있게 했습니다. 그러자 얼마 갖고 있는데 가진 돈 다 불러봐라 라기에 사백오십몇만 원을 호가했습니다. 사실 가진 돈이 없이 입찰하면 무효가 되는 것은 맞습니다. 하지만 불법은 아니니까요. 반말에 감정이 요동친 것은 맞으나 이때다 싶은 기회가 왔었기 때문에 놓치고 싶지 않았습니다. 이 아저씨가 사백오십몇만 원을 부르더니 호탕하게 웃습니다. 저는 속으로 웃으며 아주 갖고 싶은 물건을 못 산 사람처럼 한숨을 내쉬며 바지를 탈탈 털고 돈을 챙겼습니다. 뒤도 안 보고 아주 아쉬운 모습과 처량해 보이는 행색으로 자리를 벗어났습니다. 저는 입찰에서 처음으로 진 겁니다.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입찰 경쟁에서 패배한 순간입니다. 차에 돌아왔습니다. 당사자와 전화통화하며 같이 호탕하게 웃었습니다. 입찰 경쟁은 졌지만 승리한 입찰을 하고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우선 저는 당사자와 입찰기일 전날 만나서 계약서를 작성하였습니다. 작성한 내용으로는 역시 저를 A로 당사자를 B로 쉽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첫째, A의 입찰 가격은 감정가의 플러스 백오십만 원으로 한다. 둘째, A가 최고가 매수인이 될 시 B가 재매수 가능한 기한은 입찰기일로부터 플러스 구십 일로 한다. 셋째, A가 최고가 매수인이 되지 않을 시에는 B는 A에게 십오만 원의 인건비 명목 비용을 지급한다. 넷째, A는 낙찰받은 물품을 B에게 점유 권한을 위임한다. 다섯째, B는 A에게 위 조항을 위약할 시 A에게 즉시 점유물을 이전한다. 여섯째, B는 A에게 위 조항을 위약할 시 계약금액의 연체료 연 이십사 퍼센트를 가산하여 지급한다. 일곱째, B는 A에게 위 조항을 위약하여 A의 어떠한 형태의 피해를 입힐 시 B는 민사상, 형사상 책임을 진다. 여덟째, B는 선량한 관리자로서 점유물을 온전히 점유한다. 위 여덟 가지 정도의 조항들은 늘 비슷한 내용들입니다. 오늘의 영상에서는 계약 조항이 하나 추가되었습니다. 당사자는 물건 재매수 의사가 저 외에는 다른 사람에게 매각될 시 높은 금액에 판매되길 바랬습니다. 제가 낙찰을 받는다면 저에게 입찰가에서 플러스 팔십만 원을 더 준다고 하였고 저는 입찰가에 플러스 오십만 원만 달라고 하였습니다.
삼십만 원의 수익을 더 준다는 말을 제 요구 수익보다 많았기에 거절하였습니다. 단지 그뿐입니다. 입찰 경쟁을 하면서 소지하고 있었던 입찰 가능 금액 사백만 원의 현찰을 준비했으나 입찰 경쟁자가 충분히 감정적인 투자 의지가 있었으며 투자 실패 가능성이 다분해 보였습니다. 그래서 입찰 경쟁자가 가진 돈 내놓고 합시다 라고 하였을 때 저는 사백오십삼만 원을 호가하였습니다. 그에 입찰 경쟁자가 사백오십사만 원에 입찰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점유물의 중고가격은 사백만 원도 안하는 가격이었고 입찰 경쟁자는 실패한 투자를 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실패한 투자자는 손절까지 생각하게 될 것이고 당사자는 경쟁자의 고삐를 잡게 된 순간입니다. 낙찰받은 사람은 그 입찰 현장에서 점유물을 즉시 빼내지 않을 시 점유물을 다시 가져가기 위해서 점유물을 보관 중인 거주지의 문을 개문하여야 합니다. 문을 개문할 때 점유자가 점유물을 가져가라고 동의해야 합니다. 동의를 하였더라도 가정집을 방문할 때에는 영상 촬영 동의를 구하고 동영상 촬영을 하시는 것을 권유합니다. 혹여나 아무 일 없더라도 피해자가 주거 침입으로 고소장을 제출한다면 사건은 충분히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어떠한 일이든 사람이 이 인 이상이면 송사가 생길 여지가 있으므로 대비를 해두는 것이 좋겠지요. 다시 사례로 돌아가겠습니다. 우선 당사자와 저는 함께 집을 나왔습니다. 집행관은 당사자의 휴대전화번호를 알고 있었고 식탁 위에 제가 말하는 대로 쪽지를 남겨두라고 했습니다. 쪽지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집주인입니다. 너무 혼란스러워 문을 열어드리고 그 자리에 있기 무서워서 나갑니다. 연락처를 아래에 남겨두겠습니다. 성명과 전화번호. 그랬더니 역시나 당사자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으름장 놓는 화난 목소리로 전화를 하시더군요. 낙찰자는 당사자에게 백만 원을 더하여 오백오십만 원을 요구하였습니다. 저는 차량에 같이 앉아 종이에 해야 할 말을 적어주었습니다. 내용은 이렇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일단 혼란스럽고 무섭기도 하여 바깥 일도 있고 나왔습니다. 물건을 사셨으니 가져가시려면 가져가셔도 됩니다. 낙찰자는 연락을 달라며 전화를 끊고 나간답니다. 제가 본 어떤 사람은 밑에 용달차와 물건을 실어 나를 동생들도 와 있으니 오늘 물건을 안 빼주는 대신 인건비로 챙겨달라며 십만 원에서 많게는 이십만 원까지도 요구하는 사람을 보았습니다. 실제로 거기 용달차가 대기하는 것도 보긴 봤으나 통상적으로 용달차와 같이 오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 그 자리를 먼저 벗어나게 했습니다. 집에서 나가면 바로 돌아오더라도 다시 문을 열 수 없습니다. 열어주더라도 들어가면 안 됩니다. 점유물을 위하여 문을 개문한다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동산의 소유 권한이 있을 뿐이지 부동산의 권리를 침범할 권리는 없기 때문입니다. 부동산 내부에 동산이 있을 뿐입니다. 이제 고삐를 잡았습니다. 낙찰은 그 아저씨가 받았고 문은 닫혔습니다. 연락이 올 때까지 전화를 먼저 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먼저 전화가 올 테니까요. 아니나 다를까 며칠 뒤 전화가 왔습니다. 통화 내용은 예상 가능하시겠지만 돈을 요구하였답니다. 그에 저는 당사자에게 물건을 그냥 찾아가라 라고 답하라고 미리 말했었습니다.
그리고 문은 열어주지 말고 비밀번호를 알려주는 것은 괜찮다고 하였습니다. 비밀번호를 알려주더라도 열고 들어오면 즉시 소송입니다. 그걸 알기 때문에 들어오지 않을 테지요. 모른다면 소송에 휘말려 침입자는 합의금을 내주게 되겠지요. 거기다 물건도 몇 개 없어졌다는 진술이 있다면 절도죄가 성립되기 때문에 절대 들어가지 않을 겁니다. 그렇다면 언제까지 이 물건을 가져갈 수 있도록 해야 할까요? 정답은 물건을 안 가져갈 겁니다. 못 가져가죠. 가져가는 방법은 있습니다. 점유물 반환 청구 소송과 같은 낙찰받은 물품을 돌려달라는 청구의 소송을 법원에 제출해야 합니다. 그러면 법원의 판결을 받고 그 물품들을 집행하여 점유물을 돌려받아야 합니다. 이는 많은 비용들이 청구되며 당사자는 돈을 가지고 있지 않을 것임을 알기에 비용 청구도 힘들 것을 예상할 겁니다. 비용은 비용대로 쓰고 비용 청구도 못하고 물건을 가져오는데 걸리는 시간도 소비하고 물건을 빼내어 옮기는데 비용이 또 발생하고 물건을 보관하는데 시간, 장소, 비용이 발생하고 물건을 제값에 팔릴지 리스크도 감안하고 아무리 생각해도 이 물건을 찾아가지 않을 겁니다. 그렇다면 낙찰자는 협의를 시도할 것입니다. 저는 협의가 들어오면 당차게 그냥 물건을 빼가라고, 물건에 애착도가 없고 쓰레기 같은 잡동사니들 그냥 들고 가시라며 지금 낙찰받은 가격이 충분히 물건의 가치에 비해 비싸게 팔렸다고 감사함을 살짝 비추라고 했습니다. 그랬을 때 낙찰자는 당황하게 되고 급매를 하게 됩니다. 원하시는 가격까지 충분히 고삐를 잡고 휘저어줍니다. 사백오십만 원에 샀으니 오백 정도의 협의를 해주라고 했습니다. 어차피 제게도 오십만 원을 더 얹어 재매수할 예정이었고 낙찰자에게도 미안함도 있지만 그저 그렇게 해달라고 미리 얘기했습니다. 이렇게 이 사건도 저희 승리였습니다. 이 방법을 어떻게 활용하시든 저는 괜찮습니다. 하지만 누군가에겐 고통의 시간이며 두려움의 연속일 터, 그것을 이용하여 궁박한 상황 속에 몰아놓고 폭리를 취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누군가에게 말하겠습니다. 제발 적당한 수익만 바라보고 동산 경매시장을 시작해 주시기 바랍니다. 누군가에게 말하겠습니다. 제발 부끄러워 마시고 그만 힘드시길 바라며 지혜로서 놓인 상황을 잘 타파하십시오. 누군가에게 말하겠습니다. 제발 문제점을 알고 있으면서 일을 빨리 처리하려고 그저 오래된 관습이라 변명하며 모른 척 하지 마세요. 모두에게 말하겠습니다. 이제 동산경매 시장을 좀 더 지식인답게 대합시다. 저를 가르친 선생님은 철학적인 투자를 추구하셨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도 선생님의 철학이 녹아 있습니다. 요구 수익을 충족하면 그 이상을 바라지 말라.